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말띠의 2023년 신년 운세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말띠는 내년에 천간으로는 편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편관이란 것은 사주팔자에서 가장 흉한 글자 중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남편 문제 때문에 고생하시거나 남성분들은 직장이라든지 자녀 문제로 조금 고생할 수도 있는 그런 운세가 바로 말띠의 신년 운세인데, 그래서 사업을 확장하시거나 너무 어떤 것을 무리하게 진행하시는 것은 가급적 피하시고 한 발자국씩 조금씩 진행하는 것이 좋고, 올해는 일이 좀 잘 풀렸으면 내년에는 일이 있었다가 없었다가, 일이 잘 풀렸다가 갑자기 끊겼다가 그런 식으로 조금 피곤한 그런 운세들이 계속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주의가 필요한 그런 한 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지로는 오묘파라 그래서 이 오묘파가요, 사주에는 형충파해란 것이 있는데 파란 것은 깨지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오묘파가 파 중에서도 가장 흉한 그런 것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말띠인 분들은 내년에 간이라든지 담낭, 심혈관이라든지 복부라든지 그런 곳에 절개되는 물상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하시고 소식을 하시면서 만보 걷기라든지 운동을 생활화 할수록 운이 좋아진다 할 수 있고, 말띠는 다 안 좋다 그렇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고, 12신살로는 연살이라 그래서 도화의 기운이 강해진다 할 수 있거든요. 인기는 많아지지만 실속이 좀 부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라 볼 수 있겠죠. 정리해보자면 밖에서 나가서 풀도 뜯어먹고 뛰어놀기 좋아하는 말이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바닥에 물웅덩이가 많이 고였기 때문에 뛰어놀면 비를 맞고 신나긴 하지만 몸이 젖을 수 있고, 그리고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뛰면서 넘어질 수 있는, 즉 다칠 수도 있는 그런 운세가 내년 계묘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갑진년 2024년부터는 또 운이 좋아지기 때문에 말띠인 분들은 내년을 큰 도약을 하기 전에 잠시 숨을 고르는 그런 단계라 생각하신 것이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분들은 1954년생 갑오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내년에 각별히 건강을 주의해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믿고 있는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그런 식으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수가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너무 신뢰한 것은 좋지 못하고 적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한 해 운을 올리는 방법이랄 수 있고, 이동하면 좋은 방위와 이동하면 안 되는 방에 나오시죠. 이것은 나의 집을 기준으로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년에 안 좋은 방향으로 이사라든지 이직, 그리고 10일 이상의 여행을 떠나지만 않는다 하더라도 큰 흉액을 모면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1966년생 병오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내년에 배우자 운을 주의하시는 게 좋고, 배우자가 만약에 안 계신다 그러면 재물의 손재수라든지 아니면 건강이라든지 그런 것이 조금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어떤 일을 하지 마시고요. 일을 적당히 하시면서 한 해를 쉬어가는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루를 살더라도 오늘 하루가 최고의 날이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살아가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고, 다음은 1978년생 무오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이 내년에는 성과는 대단히 좋은 그런 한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내가 노력한 만큼 어떠한 성과는 나올 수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반흉반길이라 그래서 밖에서 일이 잘 풀리면 또 집안에서는 일이 좀 잘 안 풀리고 좀 꼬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잘 풀린다 하더라도 자만하지 마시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영혼을 갈아 넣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하셔야 득을 볼 수 있지, 대충대충 하면 아주 크게 깨질 수 있는 그런 한 해라 할 수 있고, 다음은 1990년생 경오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내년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반흉반길이라 할 수 있는데 일이 잘 풀린 듯 싶다가도 일이 잘 안 풀릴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조금 애매한 기운이 다가오는 그런 한 해지만, 그래도 결혼을 하시거나 자녀를 출산하시거나 집안에 큰 행사가 있으면 이것이 액땜이 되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러면 조금 흉한 기운이 다가오거든요. 건강을 조심하시길 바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분들은 2002년생 임오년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내년에 특히 재물적으로 조금 피곤할 수 있고, 재물이 피곤하단 말은 내가 어떤 것을 하고 싶어도 환경이 나를 안 따라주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 기복이 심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손해를 보더라도 내년에는 배움에 보다 더 투자하시는 게 좋고, 연애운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성보다는 동성과의 관계를 많이 다질수록 운이 좋아지는 그런 한 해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